맞선하고 결혼을 해서 하는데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베트남 여자 결혼하고 한국 여자 결혼하고 어떤 차이점이나 같은 점이 있습니까?
다른 점은 한국에서 이제 맞선을 보잖아요. 그러면 한국에서는 오늘 맞선 보고 며칠 있다가 다시 만나보고 뭐 몇 개월이면 이렇게 자꾸 만나보면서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베트남 결혼은 와서 맞선 보고 신부가 좋다 계속 만나면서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신랑분이 그렇게 시간을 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짧은 기간 안에 신부를 확인을 해줘야 돼. 그 다음에 짧은 기간 안에 약혼을 하든가 해야 돼. 그 차이점인데, 근데 저는 그 약혼한 이후에도 한국처럼 똑같이 매일 영상전화하고 확인하고 하다 보면은 신랑분 마음을 똑같이 먹는다 그러면은 한국 여성을 만나서 서로 확인하고 만나보고 데이트하고 아가씨가 어떻다, 저 아가씨가 나한테 잘해준다, 나도 아마 본인도 여자한테 점수를 따기 위해서 엄청 잘할 거예요. 베트남 여성한테도 똑같이 점수를 따려고 잘하고 노력하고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다를 건 없어요. 대신 떨어져서 매일 영상 전화하고 서로 문자 주고받고 이런 차이점.
신부가 입국하기 전까지는
근데 저는 신랑분한테 해요. 중간에 시간 나면은 주말이라도 잠깐 놀다가 놀러 한번 오세요. 응? 2차 들어오기 전에도 한 번쯤은 들어와 주면 좋다 그래요. 그리고 어떤 분 신랑분은 저한테 물어요. 제가 시간 날 때 사장님 놀러 가도 됩니까? 오세요. 저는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도리어 신부들이 더 좋아하죠. 어? 근데 그걸 도리어 어떤 업체는 오지 말라고 하는 데가 있다 그래요. 그럼 저도 이해가 안 가. 어?
왜 오지 말라고 그래요?
글쎄요. 뭐 와서 신랑 만나면은 어떤 거는 뭐 서로 만나서 같이 있으면 있을수록 뭐 깨질 확률이 있다나? 깨지면 깨질 건 일찍 깨져야죠.
말이 안 되는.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 저는 무조건 환영해요. 대신에 신랑분들이 어떤 분들은 장기간을 잡고 와 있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신부의 공부도 방해되고 짧게는 3, 4일, 길어도 일주일 이내에 베트남 와서 신부하고 또 며칠 좀 지내다가 그러면 신부도 학교 공부하러 다니면서 같이 지내고 이러면서 한국 돌아가고, 어?
아니, 신랑이 장기적으로 있으면 좋잖아요. 오래 정도 깊어지고.
신부의 공부가 그건 방해되죠. 왜냐하면 신랑은 여기 와 있으면은 자꾸 놀러 가고 싶어 하잖아요. 어디 관광지에 가고 싶어 하고 어디 가고 신부가 그걸 안내를 해야 되잖아요. 공부는 무조건 방해되죠. 응?
특히 이 한국어 배우는 초반기에는 덜한데 신랑분들이 언제 더 오고 싶으냐면요, 한 2달 후에요. 2달 후에는 마지막 신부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때는 오더라도 짧게 와주는 게 좋죠. 왜냐하면 신부는 이제 시험을 앞두고 진짜 열공해야 될 때거든. 근데 남편이 와 있으면은 남편이 와 있는데 호텔방에서 공부하고 앉은 신부가 사실 있겠어요? 어? 공부가 됩니까? 그게 남편이 와 있는데. 남편은 오늘은 어디 쇼핑도 가고 싶고 놀러 가고 싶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그거는 서로 방해가 되니까 한 3, 4일 정도는 공부 안 해도 괜찮아요. 어?
그럼 이제 그런 생활적인 건 그렇고요. 결혼식 이런 절차는 어떤가요? 어떤 같은 점이나 차이점인가요?
그거는 다를 거 뭐 있습니까? 한국에서도 결혼식이라는 자체는 양가의 가족들하고 친척들하고 이렇게 하지만, 단 베트남하고 차이점은 베트남에서 결혼식을 하면은 베트남 여자 쪽 친인척 가족들만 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보통 또 보면은 한국 가서도 한국도 결혼식을 또 하잖아요. 근데 차이점은 한국에서는 한 번만에 끝날 게 국제결혼을 하면은 이 결혼식을 베트남에서도 한 번, 또 한국에서 한 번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두 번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나라가 나라끼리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자 쪽 가족 친인척 모시고 한 번, 한국에서 한국 신랑 쪽 가족 친인척 모시고 한 번, 두 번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은 마인드는 똑같아요. 내 배우자를 맞이하는데 온 가족들한테 인사하고 소개하는 과정이잖아요, 결혼식은. 그리고 두 사람 간에 부부가 된다는 약속이고. 근데 이제 한국은 한 번만에 끝나니까 그 약속이 한 번만에 끝나지만은 베트남에서 하는 분들은 대부분 베트남에서는 여성분 가족들 앞에서 한 번 약속을 하고, 또 한국 가서 남성분 가족들한테 약속을 하고 두 번 해야 된다는 그 차이.
패물이나 이런 건 어떤가요? 한국 여자하고 베트남 여자하고
베트남 여성들은 이제 한국 여성들 같은 경우는 요즘은 다이아 많이 찾잖아요. 다이아 반지, 다이아 목걸이, 그리고 뭐 무유명 시계, 이런 식으로 패물을 하지만, 베트남 여성들은 다이아나 어떤 그런 것보다는 아직까지는 이 베트남 세계에서는 금, 굵은 금팔찌, 굵은 금목걸이 그런 걸 선호하죠.
시계.
왜냐하면은 이 베트남에서는 아직까지 금이 재산을 보관하는 수단으로 사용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남편한테 금목걸이 받았다, 금팔찌 받았다. 그러면 약혼식 때는, 저는 약혼식 때는 사실 상징적인 걸 해주잖아요. 근데 여자 집에서 전통 결혼식 할 때는 사실 저는 해주지 말라고 합니다. 솔직하게. 왜?
왜요?
한국 갔을 때, 한국 가서 어차피 결혼식 하기 때문에 한국 가서 좋은 걸 해주세요. 신부한테도 해요. 네 한국 가서 한국 가서 신랑이 더 좋은 패물 해줄 거다. 왜냐면 신부들한테는 자, 처음부터 너무 그렇게 하게 되면 바라는 게 많아져.
결정해서 일본에
저는 신부들이나 신부들 가족한테는 틀에 박힌 만큼만 해주라 합니다. 한국 가서 잘 살아야 해준다는 그 관념을 반드시 시켜줘요. 응? 처음부터 여기서부터 막 퍼주기 시작하잖아요. 심지어 제 아는 분은 폐물을 뭐 10,000불치 해줬대요. 근데 10,000불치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더 큰 걸 요구를 하는 거예요. 가기 전에 더 큰 걸 요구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여기서 자, 약혼식 때 상징적인 결혼 반지, 결혼 목걸이 해줬어요. 그러면 처갓집에서 전통 결혼식 하는 거는 식만 올리라. 나중에 한국 가서 신랑이 더 좋은 폐물을 해준다. 그렇게 해주잖아요. 나중에 신랑한테 바라는 거는 한국 가서 바래라 이거죠. 베트남에 있을 때 갖다 퍼주기 시작하면 더 버릇이 나빠진다 하다.
그러니까 교육 차원에서.
네, 교육 차원이라고 봐야 되죠. 저는 베트남에 있을 때는 무조건 신부들한테 딱 요만큼만 해주라 합니다. 고기만큼만. 더 이상 해주지도 말고. 신부들도 네가 한국 가서 잘 살아야 신랑들이 더 잘해줄 거라는 이 관념을 반드시 심어줘요. 지금 여기서는 남편한테 바라지 마라.
근데 뭐 남자 입장에서는 신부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라도 좋은 패물, 좋은 옷, 좋은 선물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국제결혼은요, 그런 처음에 물질적인 것보다 마음, 물질적인 거는 한국 온 다음에.
그러니까 그런 차이들이 한국 결혼하고 차이다.
만약에 처음 여기서부터 그렇게 해줬잖아요. 나중에 이 신부가 한국을 오잖아요. 더 큰 걸 해줘야 돼요. 그 신랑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아요. 저한테 상담 온 분도 있어요. 너무 많이 해주다 보니까 지금은 바라는 게 너무 크다. 결혼 5년 차 됐는데 너무 크게 바란다. 처갓집에 돈을 한번 보내면은 이거는 몇백만 원씩을 요구한다. 어? 자, 적당한 선을 끌고 가주라 하는 거죠. 음? 저는 처갓집에도 1년에 2번 정도, 설 때 한 번, 베트남에는 명절이 설 한 번밖에 없잖아요, 사실요. 지금 독립기념일이잖아요. 이것도 약간의 명절처럼 들어가는 게 베트남 독립기념일, 한국 같으면 광복절 같은 날이잖아요. 근데 이때보다도 장인 장모 생일 때든 뭐든 그때 2번 정도 장인 장모한테 어떤 용돈을 보내주든가 이렇게 해주라 그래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2년에 한 번이 되든 몇 년에 한 번이 되든 처갓집에 신랑하고 신부하고 방문했을 때 그때 부모님들을 위해서 좀 해주라. 응? 그렇게 사실 하는 편이에요. 응? 근데 너무 많이 해주는 집은 나중에 어떻게 되냐, 더 큰 걸 바라더라. 제가 아는 분 중에요, 제가 결혼시킨 분은 아니에요. 결혼한 지 1년도 안 됐는데 뭐 한 3억을 해줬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3억을 해갖고 뭐 2억을 들여서 집을 짓고, 궁궐을 지었는지 뭘 어떻게 지었는지 몰라요. 어? 그러고 뭐 나머지 땅을 또 사고 뭐 이런 식으로 했다 하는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 한 달에 생활비를 매달 150만 원씩 보낸대요. 아니 150만 원 같으면 베트남에서도 뭐 도시에서 살아도 본인 월급 얼마 받아요? 얼마 받는데 매달 거기서 150만 원을 보내고 어떻게 사냐고. 그렇게 버릇을 들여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그 신부는 결국 어떻게 되냐, 나중에 신랑이 이제 뭐 힘들어서 좀 줄이자 하면은 부부싸움이 나는 거예요. 잘못하면은 그 이혼할 수도 있어요. 왜? 너무 많은 걸 해줘 버리면은 더 큰 걸 바라고 더 큰 걸 충족을 못 시킬 때는 결국은 안 산다는 말도 나오는 거예요.